Oh, like 음... so they leave the c c t v CCTV is oh. oh. 안전해 o r need 안녕하세요. 독일에서 온 에밀리랑 아나. 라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언니랑 쇼핑 하기로 했어요. 사고 싶은 거 있어요? y e 구매할 s o m e 오케이. 아무데나. 오케이. 그럼 캡치 내가 오케이 오케이 네갑시다오 yeah if I see something good I ]ẫen. will buy pretty 많이 파사 여기 하이스 옷도 있고 핸드폰도 있고 핸드폰 케이스도 있고 폴케도 있고 엄청 프로 이렇게 가지 엄청 많은데 어떻게 생각해? So many things are outside and p e o p is it safe or can somebody like and run onni yeogi anayo oh na singgye ha jyo die für die pots können wir gucken ah here! wi we find you have apple i have samsung oh look cute prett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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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oh, cute oh. Mm. Oh. oh pretty 와, wow. so, 반짝 반짝 팬작, 매니 많이 3작 어, 세 개. Three pieces for ten. t e e e e 만 원. Hmm. Oh. 그리고 여기 아, f o Yeah, right. 지하서 oh. hmm. 음식 파는 거 처음 보는군. Hmm. 한국 처음 왔을 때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지하에서 음식 파일 수도 있고 <laughs> 먹을 수도 있고. 안 <laughs> 하나, 둘, 셋, 넷. 지하에서 음식 이렇게 모딩 hmm. 된다. 먹어본 적 없거든요. 아니, 응. 쇼핑합시다. 나 너한테 사주고 싶은 거 있어. 어, 이거 이거 봐봐. 응. 이오테 오. 두번이건데 예. 이거. 어. 핑크 색깔. 어. 어 오버액션. 사줄까? 응. Today y e s buy me. 어. 오. 오. 오케랑 동생 커플. Oh, 커까지하 oh, 거예요. This for you. 조금 oh. 더 보고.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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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왜 화내? 이걸 계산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해해 <laughs> <laughs> So what should we buy more? 언니, mm. you like 둬 mm. <laughs> 바지, 왜 둬? Yeah. Relaxing, beautiful, and I love character. Everything I want. It's this. 커플 바지. <laughs> 잘 입자 뭐. 근데 우리 같이 이렇게 커플 바지나 액세서리, 귀걸이, 목걸이 이런 거 진짜 되게 많아요. 우리 어 준식. 준식. 우 준식 그 집에. This we have together. 도 커플인데 mm. 제 준식이 집에 있어요. <laughs> 다음 역은 신발. 신발입니다. 신발 이유 보자. 신발 보자. 왜또 oh, 신발? 어? 데츠틱. 어. So they they leave the shoes like this. Um. Nothing happen? 음. Um. And then because oh. there's CCTV. CCTV 있으니까 oh. 너무 oh. 안전해. Here. 독일에서 그렇게 oh. 하면 신발을 이렇게 놔두면 뭐 어떻게 생각해 언니? I don't know. Maybe s like 네, 이렇게 잡았고 그냥 도망가는 거야. 독일에서 보통은 도둑이 좀 yeah. 많아요. Over oh, so, 그래. so many, so 제 친구들 중에서도 애 아빠 디즈니에서 감옥고 어떤 사람 그거 그냥 가지고 가는데 실수 집이 잡아서 다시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너무 신기해. That's nice. 이동하는 거시 나도 가고 싶어. Oh, no, I <laughs> want to go to Germany. k o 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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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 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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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진짜. 데 음~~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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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맛있겠다 짜 아, 진짜. 아, 진 아이스크림, 케이크, 빵, 버거, 김밥. 이거 그러니까 쇼핑하면서 갑자기 배고프지면 편하게 그냥 옆에 가서 밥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하다. y yeah, you can s a y you have more power. a yeah. n d then you can shop. more. 밥 먹고 쇼핑하고, 밥 먹고 쇼핑하고. 오 d 스킨케어, 스킨케어. 하나, 두 세, 유 스킨케어 중독. 어. 스른지에서 많이 알수 있는데, 이건 너무 신기국에서 그런 거잘지 언니 오늘 저랑 이렇게 쇼핑했으니까 지하에서 어땠어요? You buy me clothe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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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Now 한... we can 같이 입을 수 있어요 이거? 응. 오늘또 언니랑 이렇게 재밌게 놀아서 너무 좋고 그래서 여러분도 이 영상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사랑합니다 바이바이 안녕하세요